감시관님, 어떻게 됐습니까? 나이샤와 다른 자매들은요?
그들은 돌아오지 못했다. 일리단이 살게라스의 눈을 차지하고 그 힘으로 자매들을 산채로 묻어버렸다. 이제 남은 우리마저 없애려 할 테고. 칼림도어로 돌아가서 샨도 스톰레이지에게 일리단의 음모를 알려야 한다.
너무 늦었습니다. 1, 2단의 군대가 벌써 도착했습니다.
탈출할 수는 없지만 지원군을 요청할 수 있을지 모른다. 전령을 불러와라. 전령이 해안선에 도착해 배를 타고 칼림도어로 가야 한다. 운이 좋으면 우리가 몰살당하기 전에 샨도 스톰레이지가 여기 도착할 수 있을 거다. 서둘러라, 자매여.
전령이 위험에 처했다. 보호해라.
도르 일리사 테레날. 시간 낭비할 셈인가? 죄인들에게 고통을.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나무가 감시관님 유적지를 발견했습니다. 우리 고대 왕국에 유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샅샅이 뒤져라. 도움이 될 만한 건 모두 챙겨라. 여신님의 뜻에 따라 일리단과 놈의 뱀들을 죽이는 데 필요한 뭔가를 찾을 수 있을 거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연구 완료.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연구 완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명령을 내려.
끝이 다가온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끝이 다가온다.
감시관님, 다시 뵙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서둘러야 한다.
연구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서둘러야 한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때가 왔다.
연구 완료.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연구 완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빠르게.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깼습니다. 깼다고요. 아누도라. 물론입니다.
연구 완료.
끝이 다가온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시간 낭비할 셈인가?
금광이 곧 고갈됩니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연구 완료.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준비됐어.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서둘러야 한다.
준비됐어.
끝이 다가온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이 기다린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연구 완료.
아, 광활한 자연이여.
연구 완료. 금광이 고갈되었습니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 광활한 자연이여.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자리 잡았어.
안녕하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감시자들을 위해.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연구 완료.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마지막 주문 받겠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연구 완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 완료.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서둘러야 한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시간 낭비할 셈인가? 시간 낭비할 셈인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끝이 다가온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서둘러야 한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어서 말해보세요.
아, 광활한 자연이여.
내 힘은 당신 것입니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사냥이 기다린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연구 완료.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해보죠. 기꺼이 나무들을 위하여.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
기다리고 있어.
안녕하세요.
서둘러야 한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끝이 다가온다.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아시알 테리다스. 사냥이 기다린다. 정의를 위하여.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연구 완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사냥이 기다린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
깼습니다. 깼다고요. 아누도라. 물론입니다. 빠르게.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때가 왔다.
시간이 없습니다.
서둘러야 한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어디를 공격할 겁니까?
아, 광활한 자연이여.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서둘러야 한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깼습니다. 깼다고요?
아, 광활한 자연이여.
아, 광활한 자연이여.
사냥이 기다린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감시자들을 위해 아시알테리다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이 기다린다. 끝이 다가온다.
어디로 가면 돼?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서둘러야 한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전령이 제때 샨도스톰 레이지에게 도달하게 엘룬이 인도하시길. 그러지 못하면 1, 2단을 막을 길이 없다.